일 분 삼십 초 만에 정복하는 회복 노트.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저희가 오랜만에 여러분에게 이렇게 영상으로 또 찾아오게 되었어요. 이번에는 저희가 뒤에 보이시는 것처럼 여름 수련회 시즌에 관한 설명을 드리고자 이렇게 여러분 곁에 찾아왔습니다.
저희가 팔월 한 달간을 회복 시즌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나누고자 합니다.
이번 수련회의 핵심 단어가 있다면 뭘까요?
네.
회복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저희가 선물을 준비했어요. 회복 노트, 노트 구성이 어, 대화 노트, 미션 노트, 믿음 노트, 편지 노트, 일기 노트 다섯 개로 되어 있잖아요.
네.
이 노트를 어떻게 사용하면 되죠?
저희가 특별히 준비한 회복 노트를 통해서 매일매일 아니면은 뭐 일주일에 한 세 번 그렇게 자유롭게 안에 있는 내용을 따라가면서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 저희가 수련회 조를 나눌 겁니다. 조 안에 조장이 있고 조 선생님이 두 분 정도가 함께 하시면서 회복에 대한 나눔을 진행을 할 거고요. 매주 이 회복 노트를 통해서 고민하고 경험하고 문제가 있었던 부분들을 해결해 나갈 수 있는 아주 알찬 회복의 시간을 경험할 수 있을 거라고 확신이 듭니다.
이 노트는 검사를 한다거나 누가 누가 더 잘했는지 대회를 시킨다거나 할 생각은 전혀 없어요. 이 노트를 한번 작성해 보시고 하나님과 나 자신과 부모님과 이웃과 계속해서 회복의 메신저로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여러분 어, 이제부터 수련회를 함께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할게요. 수련회 때 함께 만나요.
만나요.
안녕.
안녕.